혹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뻐근하거나 이유 없이 피부가 가렵거나 자꾸 기침이 나오는 경험 있으시죠? 저도 그랬어요. 한동안 원인을 몰라서 병원도 다니고 공기청정기도 사고 별짓을 다 했는데요. 알고 보니 문제는 제 침실 안에 있었습니다. 미국의 소화기내과 전문의 사우라브 세티 박사가 최근 충격적인 경고를 했어요. 당신의 침실에 있는 이 세 가지가 당신의 건강을 조용히 망치고 있다고요. 저는 이 영상을 보고 나서 바로 제 침실을 뒤집어 엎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와 함께 왜 이 세 가지를 당장 버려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수면의 질이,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오래된 베개. 자, 첫 번째로 버려야 할 건 바로 여러분이 매일 밤 얼굴을 묻고 자는 그 베개입니다. 에이, 베개를 왜 버려요? 깨끗하게 빨아서 쓰는데? 하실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제 베개는 한 오 년쯤 썼어요. 커버는 자주 빨았고 겉으로 보기엔 멀쩡했죠. 근데 어느 날 우연히 베개를 햇볕에 말리는데 두드려 보니까 먼지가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뭐지? 싶어서 찾아봤더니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베개 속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무시무시한 것들이 살고 있어요. 집먼지 진드기가 수십만 마리, 우리가 흘린 땀과 침, 죽은 각질, 세균, 곰팡이. 생각만 해도 소름 돋지 않으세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년 된 베개의 무게 중 십 퍼센트가 이런 오염 물질이라고 합니다. 십 퍼센트요. 세티 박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매일 밤 당신은 세균 배양 접시에 얼굴을 묻고 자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충격적이죠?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요. 오 년 된 제 베개를 과감하게 버렸습니다. 그리고 새 베개로 바꿨어요. 그랬더니 정말 신기한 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 트러블이 확 줄어들었어요. 그동안 왜 이마에 여드름이 자꾸 나는지 몰랐는데 베개 때문이었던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베개는 십이 년마다 교체하는 게 좋고요. 베개 커버는 최소 일주일에 한 번은 빨아야 합니다. 그리고 베개를 고를 때는 세탁이 쉬운 제품으로 선택하세요. 요즘은 통째로 빨 수 있는 베개도 많이 나와요.
혹시 우리 베개는 괜찮을까? 하고 궁금하시다면 간단한 테스트가 있어요. 베개를 반으로 접었을 때 다시 펴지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그건 이미 탄력을 잃은 베개입니다. 바로 교체 시기예요. 저는 이걸 알고 나서 부모님 댁에도 가서 베개를 확인했어요. 어머니가 쓰시던 베개가 무려 십 년이 넘었더라고요. 바로 새 걸로 바꿔드렸죠. 어머니도 요즘 자고 일어나니까 목이 훨씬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인공방향제. 자, 이제 두 번째 범인입니다. 이건 정말 의외였어요. 바로 침실에 두는 인공 방향제예요. 저는 원래 향초를 되게 좋아했어요. 침실에 좋은 향이 나면 기분도 좋고 잠도 잘 올 것 같잖아요. 특히 라벤더 향 같은 거 켜놓고 자면 힐링되는 느낌이랄까요? 근데 세티 박사가 이런 인공 방향제를 침실에서 당장 치우라고 한 거예요. 왜냐고요? 대부분의 인공 방향제에는 프탈레이트라는 화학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향을 오래 지속시키기 위해 첨가하는 성분인데요. 문제는 이게 공기 중으로 계속 방출된다는 거예요. 프탈레이트는 호르몬 교란 물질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밀폐된 공간인 침실에서 하룻밤 내내 이걸 흡입하면 호르몬 불균형, 두통, 천식 악화, 심지어 생식 기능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제품 라벨에 프탈레이트가 명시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향료라고만 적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한 채 계속 노출되는 거예요. 저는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침실에 있던 향초 세 개, 디퓨저 두 개를 다 치웠습니다. 처음엔 좀 심심하더라고요. 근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졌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코가 막힌 느낌이 없어졌고 목도 덜 건조했어요. 그럼 침실의 향을 전혀 쓰면 안 되나요? 하실 수 있는데 대안이 있어요. 천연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순수 에센셜 오일은 화학 첨가물이 없어요. 단 꼭 성분을 확인하시고 진짜 천연 제품인지 체크하셔야 해요. 저는 요즘 라벤더 에센셜 오일 몇 방울을 베개 옆 작은 천에 떨어뜨려서 사용하고 있어요. 향도 은은하고 건강에도 안전하니까 일석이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환기예요. 아침마다 창문을 열어서 신선한 공기를 충분히 들이는 것만으로도 침실 공기질이 확 달라집니다.
겨울이라 춥더라도 십 분이라도 꼭 환기하세요. 특히 우리 같은 시니어 세대는 호흡기가 예전만 못하잖아요. 작은 화학물질 노출도 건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침실만큼은 정말 깨끗한 공기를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래된 매트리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건 진짜 많은 분들이 해당되실 거예요. 바로 오래된 매트리스예요. 여러분, 혹시 지금 쓰시는 매트리스가 몇 년 됐는지 아세요? 저는 한 팔 년 정도 된 매트리스를 쓰고 있었어요. 매트리스는 한 번 사면 오래 쓰는 거 아니야? 생각했거든요. 근데 세티 박사는 칠백십 년 이상 된 매트리스는 무조건 교체하라고 했어요. 이유가 뭘까요? 첫째, 매트리스는 시간이 지나면서 탄력을 잃습니다. 처음엔 푹신하고 몸을 잘 받쳐주던 게 점점 푹푹 꺼지게 되죠. 그러면 우리 척추가 제대로 지지를 받지 못해요. 저도 그랬어요. 요 몇 년 사이에 허리 통증이 심해졌거든요. 병원 가면 나이 들어서 그래요라고만 하고. 근데 알고 보니 매트리스 문제였던 거예요. 탄력 없는 매트리스에서 자니까 허리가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하지 못하고 그게 쌓여서 통증이 된 거죠. 둘째, 오래된 매트리스는 베개보다 더 심각한 오염원이에요. 우리가 평균적으로 밤에 땀을 이백 밀리리터 정도 흘린다고 해요. 십 년이면 칠백삼십 리터예요. 이 모든 게 매트리스 속으로 스며들어요. 거기에 각질, 먼지, 진드기까지 더해지면 상상이 가시죠? 연구에 따르면 십 년 된 매트리스에는 집먼지 진드기가 수백만 마리 살고 있을 수 있대요. 수백만 마리요. 우리가 매일 밤 그 위에서 자는 거예요. 저는 이 얘기 듣고 정말 소름 돋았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매트리스를 새 걸로 바꿨습니다. 물론 비용이 만만치 않았죠. 근데 바꾸고 나서 정말 인생이 달라졌어요. 첫째, 허리 통증이 확 줄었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뻐근한 느낌이 없어졌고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었어요. 둘째, 잠을 더 깊이 자게 됐어요. 자다가 뒤척이는 횟수가 줄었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게 됐죠.
혹시 매트리스 바꾸기엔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도 그런 고민했어요. 근데 생각을 바꿔보세요. 우리가 하루 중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곳이 침대예요. 보통 칠십팔 시간, 일생의 삼분의 일을 침대에서 보내잖아요. 그 시간 동안 우리 몸이 제대로 쉬지 못하면 낮 시간의 삶의 질도 떨어져요. 만성 피로, 통증, 면역력 저하. 결국 병원비가 더 많이 들 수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매트리스 투자는 정말 가치 있는 건강 투자인 거죠. 매트리스 고르실 때 팁도 드릴게요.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푹신한 것보다는 누웠을 때 척추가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유지할 수 있는 중간 정도의 단단함이 좋아요. 그리고 요즘은 통풍이 잘 되는 제품들도 많이 나와요. 땀과 습기를 잘 배출하는 소재로 만들어진 매트리스를 선택하시면 더 위생적이에요. 자, 지금까지 침실에서 당장 버려야 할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래된 베개, 인공 방향제, 오래된 매트리스. 작은 변화 같지만 이 세 가지를 실천하고 나서 제 삶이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쳐요. 피부도 좋아졌고 알레르기 증상도 줄었죠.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쓰는 작은 것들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침실은 우리가 하루의 피로를 풀고 재충전하는 공간이잖아요. 그 공간만큼은 정말 깨끗하고 안전하게 만들어야 해요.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 침실도 한번 점검해 보세요. 베개는 언제 바꿨는지, 방향제는 어떤 걸 쓰고 있는지, 매트리스는 몇 년 됐는지. 작은 변화가 큰 건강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수면과 활기찬 하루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